솔직한 건 좋다. 방송인 정가은의 결혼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정가은은 2016년 1월 30일 동갑내기 연인과 결혼을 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정가은 남편 될 사람은 지인의 소개로 만난 일반인의 사업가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가은이 갑작스럽게 결혼 발표를 한 것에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바로 임신 때문이었습니다. 정가은 프로필. 정가은 나이는 1978년 6월 20일생입니다. 정가은 본명은 백성향이지요. 정가은 키는 170cm로 소속사는 티핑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정가은 고향은 부산광역시 출신으로 데뷔는 1997년 모델로 연예계에 데뷔를 했습니다. 정가은은 2001년 미스 코리아 경남선에 입상을 한 이후 광고, 뮤직비디오, 오락 프로그램 등 다방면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미스 코리아 출신의 방송인이라고 할 수 있지요. 정가은 종교는 불교입니다. 정가은 속도 위반 솔직한 건 좋다. 정가은이 갑작스럽게 결혼 발표를 하자 네티즌들은 정가은이 속도 위반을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추측이 먼저 나왔습니다. 정가은 임신설에 처음에는 아니라는 반응이 나왔었는데요. 그런데 이내 정가은은 소속사를 통하여 현재 임신 중이라는 밝혔습니다. 정가은 소속사 티핑 엔터테인먼트의 관계자는 확인 결과 정가은이 현재 임신 9주가 맞다. 축하해달라. 현재 임신 초기라 상당히 조심하고 있고 처음 결혼 발표 당시 임신 사실을 알리지 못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아무래도 결혼을 하지 않은 미혼의 여성이 결혼 전에 임신을 했다는 것을 나쁘게 바라보는 시선이 있기 때문에 이를 의식해서 처음에는 임신설을 부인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 정가은이 임신을 부인하고 나중에 결혼 후에 출산을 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들킬 것이 뻔하다고 할 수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속 시원하게 말을 하고 대중들에게 축하를 바라는 것이 현명한 방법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속도 위반으로 결혼을 서둘러 놓고 혼전 임신이 아니라고 말을 하여 논란이 된 유명인 커플들이 있는데요. 혼전 임신이 죄는 아닙니다. 그러나 자랑할 일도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혼전 임신 사실을 부인하고 결혼을 하면 대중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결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혼 전 솔직하게 사실을 밝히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가은이 나이도 있어서 임신을 서둘러야 했으며 대중들에게 솔직하게 혼전 임신 사실을 밝힌 만큼 결혼과 임신에 대해서 축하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유명한 연예인들의 경우 종종 혼전 임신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혼식을 올리기도 전에 혼전 임신을 했다는 것이 사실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유명인의 혼전 임신이 죄는 아니지만 대중들의 본보기가 되고 있는 만큼 혼전 임신이 일반화되지 않도록 부추기지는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엄밀히 따지자면 혼전 임신은 창피하고 부끄러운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가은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평생 같이 있고픈 사람이 생겼어요. 내년 1월이면 저도 품절녀가 된답니다. 예쁘게 살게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정가은의 결혼을 축하하며 결혼 후에도 건강한 자녀를 출산하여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